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차가운 바람이 싸늘하게 불어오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입니다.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나요? 혹시 갑자기 날씨가 추워지면서 몸에 이상 신호가 느껴지진 않으셨나요? 오늘은 특히 어르신들이 조심해야 할 혈압과 뇌졸중에 대한 이야기를 따뜻하고 편안하게 나눠보려고 합니다. 뇌졸중은 우리나라 사람들의 주요 사망 원인 중 하나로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뇌가 손상되는 아주 무서운 질환입니다. 특히 연세가 있으신 어르신들은 뇌졸중 발생 위험이 더 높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뇌졸중 예방을 위해 어르신들이 꼭 알아두셔야 할 사항들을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고혈압과 뇌졸중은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혈압이 오랫동안 지속되면 뇌혈관에 동맥경화가 생겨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기 쉽고 심한 경우에는 혈관이 터져 뇌출혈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고혈압 환자분들은 정상 혈압인 분들보다 뇌졸중 발생 위험이 무려 사십팔 배나 높다고 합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혈압 변화가 크고 수축기 혈압이 높은 경우가 많아서 뇌졸중 위험이 더욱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르신들의 뇌졸중 예방을 위해 혈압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몇 가지 중요한 사항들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정기적으로 혈압을 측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집에서 꾸준히 혈압을 재시고 병원에 가실 때마다 혈압을 체크해서 혈압 변화를 확인해 주세요. 혈압 수치를 기록해 두면 더욱 도움이 되겠죠? 둘째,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고혈압 진단을 받으셨다면 의사 선생님의 처방에 따라 적절한 약물 치료를 꾸준히 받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혈압약 복용을 임의로 중단하시면 뇌졸중 위험이 높아질 수 있으니 꼭 의사 선생님과 상의 후 결정하셔야 합니다. 셋째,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금연, 절주 등의 생활 습관 개선은 혈압 관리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저염식 국물, 젓갈, 장아찌 등 짠 음식은 피하고 채소와 과일 위주의 식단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걷기, 체조 등 가벼운 운동부터 시작해서 점점 강도를 높여 꾸준히 운동해 주세요. 주 삼십사 회 이상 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연 및 절주. 담배는 혈관을 손상시키고 혈압을 높이므로 반드시 금연하셔야 합니다. 과도한 음주 또한 피해야 합니다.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혈압을 상승시키므로 적절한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취미 생활을 즐기거나 명상, 요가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해 보세요. 넷째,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행되는 고혈압 당뇨 등록 관리제를 활용해 보세요. 전국 보건소에서 제공하는 고혈압 등록 관리 사업에 참여하시면 전문적인 건강 상담 및 관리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가까운 보건소에 문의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 뇌졸중은 갑작스럽게 발생하는 질환이므로 초기 증상을 인지하고 신속하게 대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뇌졸중 주요 초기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쪽 얼굴, 팔, 다리의 마비, 갑작스러운 언어 장애, 발음 부정확, 말하기 어려움, 시야 장애, 갑자기 흐릿하게 보이거나 안 보임, 심한 두통, 어지럼증. 만약 뇌졸중이 의심된다면 즉시 백십구에 신고하여 가장 가까운 응급실로 이송해야 합니다. 환자를 안전한 곳에 눕히고 의식이 있는 경우에는 편안하게 눕히고 의식이 없는 경우에는 옆으로 눕혀 구토물로 인한 질식을 예방해야 합니다. 입안에 음식물이 있으면 제거하여 기도를 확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혈압약이나 우황청심환 등을 임의로 복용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고혈압 외에도 당뇨병, 고지혈증, 심장질환, 흡연, 비만 등은 뇌졸중 위험을 높이는 요인입니다. 이러한 위험 요인을 적극적으로 관리하여 뇌졸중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이러한 질환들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뇌졸중은 예방이 가능한 질환입니다. 고혈압을 적극적으로 관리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실천하며 뇌졸중 초기 증상을 숙지하고 발생 시 신속하게 대처한다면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는 시기에는 뇌졸중 예방을 위해 더욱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어르신들의 건강관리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